그냥세법의 빠른세법, 부가가치세 세액공제와 가산세입니다. 부가가치세의 세액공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세액공제입니다. 이것은 공급자가 받는 세액공제로 매입자 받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매입세액공제와는 구분하셔야 합니다. 공급자가 매입자에게 재화 등을 공급할 때 신용카드 등을 통해서 결제할 경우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행해야 합니다. 이때 특정 요건을 충족할 경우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액의 일정 비율만큼을 납부세액에서 차감하는 것입니다. 우선 공급자가 일반과세자인 경우 영수증 발급 대상 업종이면서 직전 연도 공급가 합계액이 사업장 기준 십억 원 이하인 개인 사업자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영수증 발급 대상이라는 것은 세금계산서 편에서 다뤘던 것처럼 음식점, 소매업, 미용업, 영예군수업 등이 있죠. 그리고 공급자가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도 영수증 발급 대상 간이과세자, 즉 신규 사업자이거나 직전 연도 공급대가가 사천팔백만 원 미달인 경우에도 세액공제가 적용됩니다. 이때 세액공제액은 발행액의 일 점 삼 퍼센트를 곱하여 계산하며 연간 천만 원까지만 한도가 적용됩니다. 만약 일 기 당시 세액공제에 대하여 칠백만 원까지 적용받았다면 이 기에 최대 공제 가능한 세액공제 한도는 삼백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업종을 영위하는 일정 규모 이하 개인 사업자가 카드 결제를 받은 뒤 증빙을 발급할 때마다 세제 혜택을 주는 규정입니다. 두 번째 세액공제는 전자신고 세액공제입니다. 부가세법상 전자신고 세액공제는 과세기간별로 확정신고할 때마다 일만 원씩 적용됩니다. 원래 세액공제는 납부세액까지만 공제할 수 있습니다. 즉, 납부세액을 초과하여 세액을 마이너스로 만들 수 없으나 일반과세자의 경우 전자신고세액공제가 납부세액을 초과한다면 세액이 마이너스가 되어 환급이 가능합니다. 반면 간이과세자의 전자신고세액공제는 다른 세액공제와 동일하게 납부세액을 초과하여 공제할 수 없어 환급이 불가합니다. 세 번째 공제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전송에 대한 세액공제입니다. 이 세액공제는 직전 연도 사업장별 재화 및 용역의 공급가액 합계액이 삼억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명세를 전송기한까지 국세청장에게 전송할 경우 연간 백만 원을 한도로 건당 이백 원씩 공제하는 규정입니다. 다음은 가산세입니다. 가산세는 세법상 규정된 의무를 위반했을 때 기존 세금에 추가로 부과되는 것을 말합니다. 세법 전반에 걸쳐 적용되는 의무, 대표적으로 신고와 납부 등과 관련된 의무에 관한 가산세는 국세기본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즉, 국세기본법에서 법서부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가산세가 규정되어 있으며 그 외 각 세목에서 별도의 가산세 규정이 존재합니다. 먼저 국세기본법상 가산세 규정을 보시겠습니다. 주요 규정으로는 신고 관련 가산세와 납부지연 가산세가 있습니다.
신고 관련 가산세는 신고기간 내에 신고를 하지 않을 때 무신고 가산세, 신고를 했더라도 실제보다 덜 신고했을 때 과소신고 가산세를 말합니다. 각 상황이 발생한 경우 무신고한 세액 또는 과소신고한 세액의 일정률을 곱하여 가산세를 계산하는데요. 무신고 가산세는 일반적인 경우 납부세액의 이십 퍼센트, 부정행위로 인한 경우 사십 퍼센트, 역외거래 부정행위 시 육십 퍼센트가 적용되며 과소신고 가산세는 일반 과소신고 시 납부세액의 십 퍼센트, 부정행위 및 역외 부정행위는 무신고 가산세와 동일하게 사십 퍼센트와 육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다만 부가가치세에서는 위 규정 외에 하나가 더 추가됩니다. 바로 영세율 과세표준 무신고 또는 과소신고 가산세인데요. 영세율 거래는 납부세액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가산세를 구하려고 해도 납부세액이 영 원이기 때문에 가산세가 계산되지 않습니다. 이 점을 고려해서 영세율 거래 무신고 및 과소신고의 경우 납부세액의 일정 비율이 아니라 과세표준을 기준으로 영 점 오 퍼센트만큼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다음은 납부지연 가산세입니다. 신고를 안 했거나 신고를 제대로 하였어도 내야 할 세액을 납부하지 않을 경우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이때 가산세는 신고기한이 경과된 기간 일 일마다 이자가 가산되는 성격입니다. 기본적인 납부지연 가산세는 미납부 또는 과소납부 세액에 미납한 기간을 곱하고 하루치의 이자인 만분의 이 점 일을 곱합니다. 다만 이 기간에는 국세를 내지 않아 세무서장이 보낸 납부고지서 상의 납부고지일부터 고지서상 납부기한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또한 납부고지서 상의 납부기한까지 완납하지 아니한 경우 위 가산세와 더불어 미납세액의 삼 퍼센트만큼을 추가하여 가산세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신고 관련 가산세와 납부지연 가산세는 아래 둘 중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가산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대손 처리된 매입세액에 대하여 매입자가 대손세액을 매입세액에 차감하지 않아 세무서가 매입자의 과세표준을 결정 또는 경정하는 경우, 두 번째는 간이과세자가 납부의무 면제 규정을 적용받는 경우입니다. 이제부터는 부가세법상의 가산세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등록 가산세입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았거나 타인 명의로 사업을 한 기간에 발생한 공급가액에 대하여 일 퍼센트 가산세를 부과합니다. 다만 사업자 등록을 신고기한 경과 후 일 개월 이내에 이행하는 경우 오십 퍼센트가 감면되며 배우자의 명의로 사업을 하거나 상속으로 사업이 승계되어 명의가 달라진 경우에는 가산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세금계산서 불성실 가산세입니다. 세금계산서와 관련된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 적용됩니다. 이때 공급가에 곱해지는 가산세율은 각각 해당하는 상황마다 달라지는데요. 주요 항목만 정리해보면 영 점 오 퍼센트의 지연 수취, 일 퍼센트의 지연 발급, 이 퍼센트의 미발급과 허위 및 과다기재 발급 수취, 삼 퍼센트의 가공 발급 및 수취가 있겠습니다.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지연 제출한 경우 공급가액의 영 점 삼 퍼센트, 미제출한 경우 영 점 오 퍼센트의 가산세를 적용하며 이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명세 전송 불성실 가산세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는 합계표의 매입세액을 과다 기재하거나 확정신고, 수정신고, 경정청구, 기한 후 신고가 아닌 경정에 의하여 제출된 경우 해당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 가산세가 적용됩니다. 다음 보실 내용은 가산세의 중복 적용 배제인데요. 미등록, 세금계산서, 합계표 가산세는 하나의 거래에 대하여 하나의 가산세만 적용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한 거래에 두 개 이상의 가산세가 적용될 경우 한 가산세만 적용되고 나머지는 중복 적용이 안 되어 배제됩니다. 중복 적용에 대한 내용은 영상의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산세의 감면입니다. 납세자들이 납세 의무를 기한 내에 못하더라도 스스로 그 의무를 늦게라도 이행하게끔 신고기한을 경과하더라도 일정 기한 내에 신고한 경우 부과해야 할 가산세를 감면해주는 것입니다. 먼저 신고기한까지 무신고했다가 이후 기한 후 신고를 하는 경우 신고기한 경과 후 일 개월 이내에 기한 후 신고했다면 오십 퍼센트, 삼 개월 이내라면 삼십 퍼센트, 육 개월 이내라면 이십 퍼센트를 감면합니다. 그리고 신고기한이 지나서 자발적으로 과소신고세액을 수정신고하는 경우 신고기한 경과 후 일 개월 이내라면 구십 퍼센트, 삼 개월 이내는 칠십오 퍼센트, 육 개월 이내는 오십 퍼센트, 일 년 삼십 퍼센트, 일 년 육 개월 이십 퍼센트, 이 년 이내는 십 퍼센트만큼 감면이 적용됩니다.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시다면 책봐 끝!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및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